안녕하세요, 노니 쌤의 방구석 영어도서관 노니 쌤입니다. 노니 쌤의 방구석 영어도서관에서는 음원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책도 읽어드리고, 제가 저희 학생들이랑 단어 공부를 할 때랑 똑같이 모르는 단어들도 물어보고 표현들도 물어보고 마지막에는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모르는 단어를 찾는 과정에서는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단어를 생각해 보세요. 영상 마지막에는 노니쌤이 직접 만든 책의 난이도 이해를 위한 북퀴즈도 있으니 우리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해봐요. 오늘 공부할 책은 I Can Read 시리즈의 Biscuit Goes to School 입니다. AR 지수로는 0.9예요 같이 한번 오디오 들으면서 읽어 볼게요. Biscuit Goes to School Here Comes the School Bus 우프! Oof. Stay here, Biscuit. Dogs don't go to school. Oof. Where is Biscuit going? Is Biscuit going to the pond? Oof. Is Biscuit going to the park? Oof. Biscuit is going to school. Oof, oof. Biscuit wants to play ball. Oof, oof. Biscuit wants to hear a story. Oof, oof. Shh. Biscuit wants a snack. Oof, oof. Oh, Biscuit. What are you doing here? Dogs don't go to school. Oh, no. Here comes the teacher. Oof. Biscuit wants to meet the teacher. Oof. biscuit wants to meet the class. 우프 우프 biscuit likes school. 우프 우프 and everyone at school likes biscuit. 우프 책에 대한 단어 숙지가 모두 끝난 친구들은 오디오를 두번더 듣고 영상 마지막으로 가서 퀴즈 풀이를 하면 되고요. 책에 대한 단어 숙지가 끝나지 않은 친구들은 지금부터 모르는 단어를 노니 쌤과 같이 찾아볼 건데요. 노트에다가 모르는 단어가 들어간 문장과 함께 아이가 직접 적을 거예요. 모르는 단어가 들어있던 페이지 수도 같이 적어줍니다. 페이지 수가 없는 책들의 경우에는 엄마가 직접 표기해 주세요. Here 무슨 뜻일까요? come, 무슨 뜻일까요? school, 무슨 뜻일까요? here comes, 무슨 뜻일까요? stay, 무슨 뜻일까요? don't, 무슨 뜻일까요? where, 무슨 뜻일까요? where is basket going 무슨 뜻일까요 pond 무슨 뜻일까요 park 무슨 뜻일까요 going 무슨 뜻일까요 want 무슨 뜻일까요 play 무슨 뜻일까요 ball 무슨 뜻일까요 here 무슨 뜻일까요? story 무슨 뜻일까요? snack 무슨 뜻일까요? what are you doing here? 무슨 뜻일까요? teacher 무슨 뜻일까요? meet 무슨 뜻일까요? class 무슨 뜻일까요? likes, 무슨 뜻일까요? and, 무슨 뜻일까요? everyone, 무슨 뜻일까요? 자, 이렇게 단어를 찾아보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모님께서 뜻을 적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단어에 대한 뜻을 찾을 때에는 반드시 아이가 직접 사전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이 과정이 지금 당장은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정말 큰 차이를 불러옵니다. 부모님은 여기서 아이가 외울 단어와 외우지 않아도 될 단어를 분류해주셔야 하는데요. 이때에는 아이가 외울 수 있는 단어의 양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몇 개의 단어를 외울지는 아이와 반드시 상의를 해주세요. 외워야 할 단어와 외우지 않아야 할 단어는 논의쌤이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단어를 다 봤다면 단어 시험도 봐야겠죠? 부모님이 조금 힘들더라도 우리 끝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해야 하는 것 잊지 않으셨죠? 단어 발음이나 강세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앞전에 들려드린 단어 오디오를 참고해주세요. 단어 시험이 모두 끝났다면 오디오를 통해서 책을 두번더 듣고 퀴즈풀이를 할 거예요. 퀴즈는 노니쌤이 준비했으니 아이와 함께 풀어보세요. 퀴즈 5문제 중네 문제나 다섯 문제를 맞춘 친구는 다음 책으로 넘어가면 되고요. 세 문제 이하로 맞춘 친구들은 음원을 다시 한번 듣고 재시험을 볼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 오늘 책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논희쌤 방구석 영어도서관에 찾아와 주세요. 안녕!